여러분 안녕하세요. 멘토리입니다. 유튜브 첫 영상에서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온라인 셀러 부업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월 300만 원도 못 벌던 직장인에서 월 1000만 원 이상의 매출을 내는 대표가 되었고요. 그 덕분에 지금 서울의 30평대 단독 명의 아파트에서 20대에 실거주하고 있습니다. 정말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잖아요. 근데 올바른 방향으로 노력한다면 일어설 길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평범하게 20대 중반에 대학교를 졸업하고요. 회사에 입사했습니다. 취직만 한다면 내가 정말 잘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사고 싶은 것도 다 사고 독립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회사에 입사하고 1년 동안은 매일 울면서 지냈어요. 제가 입사했던 첫 직장이 업무량은 너무 많은데 그에 비해서 인원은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제가 두세 명이 할 일을 저 혼자서 오로지 짊어지는 회사였습니다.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정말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그럴듯한 대기업이라는 직장에 취직해도 딱 먹고 살 만큼만의 돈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대 저축액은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열심히 일했는데 통장에 돈이 모이질 않더라고요. 하고 싶은 거 너무 많은 20대인데 제 소득에 맞춰서 살아가다 보니까 다 포기했고요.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정말 인생을 리셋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웃긴 게 회사원은 되기 싫었는데 제가 당장 하고 싶었던 꿈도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부업으로 이것저것 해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부업이지만 실패해도 그 과정에서 도움이 되고 배움이 있었으면 했고요. 그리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일이라서 제가 회사를 퇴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푼돈 버는 부업 되게 많이 올라오죠? 한 시간에 일하면은 몇만 원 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비추천합니다. 결국에는 우리 인생을 쳇바퀴 인생 살게 하고 제자리 걸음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 푼돈 버는 부업을 하시는 게 아니고 내 능력을 키워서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을 갖게 되고 돈 없는 현실에서 빠르게 우리는 탈출해야 합니다. 제가 선택한 부업은 온라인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일이었습니다.
온라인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일은 항상 물건을 사는 소비자였던 내가 생산자가 되는 첫 경험이었고요. 직원이 아닌 사장이 돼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다 생각했고요. 투자 자본이 적게 드는데 잘 된다면 월 1,000만 원 순수익이 가능한 사업이고, 그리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퇴근 후에 집에 와서 회사 몰래 할 수 있는 부업이었기 때문에 이거다 싶었습니다. 딱 한 달 접고 퇴근하고 새벽 2시까지 미친 듯이 온라인 판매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요. 유료 강의, 전자책, 유튜브, 블로그 글 다 정독하고 100% 흡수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러고 한 달 만에 사업자 내고 바로 시작했습니다. 부업이라서 회사 퇴근하고 일을 시작하면 주중에는 새벽 2시에 자는 날이 많았고요. 그러니까 거의 하루에 4-5시간밖에 못 잤던 거죠. 그리고 토요일은 쉬었고 일요일은 오로지 쇼핑몰 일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도 토요일만 쉬고 일요일은 제 부업을 하느라 놀 수 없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쉬지 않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달부터 수익이 70만 원 나기 시작했고 3개월 차가 되니까 수익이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가 나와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이버, 쿠팡, 에이블리 같은 오픈마켓에서 물건을 판매하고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그리고 live commerce로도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물건을 떼오는 곳은 중국 사입, 동대문 사입, 도매꾹 같은 인터넷 사이트 다 진행하고 있고요. 고마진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 같은 식품, 패션, 전자기기, 시즌 제품 등 다 팔았어요. 저는 돈이 된다고 하면은 다 팔았습니다. 제가 쇼핑몰 한 지 3개월 차 때부터 순수익이 한 150 정도 벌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부터도 제 삶이 좀 되게 윤택해졌었는데요. 150만 원이라는 돈은 제 생활비가 충분했고요. 덕분에 회사 월급을 100% 저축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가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갈 뿐이다 라고 농담 반 진담 반 말을 하는데 우리가 그 월급을 100% 저축한다면 돈을 빠르게 모을 수 있을 텐데 라는 상상 다들 해보시잖아요. 근데 그게 실현이 됐다는 거예요. 효자 상품들이 생기고 최종적으로는 회사 월급보다 더 큰 돈을 벌게 되고요. 2배 이상을 벌게 되었습니다. 그때 회사 월급도 들어오면서 또 온라인 판매 사업으로 돈이 들어오니까 돈이 정말 많이 벌려요. 회사 다닐 때는 최대 저축액이 겨우 200만 원이었는데 온라인 사업을 하고부터는 저축액이 최소 500, 그리고 최대 750까지 저축했습니다.
제가 주말에도 나가서 놀지 않고 쇼핑몰 업무에 집중하니까 돈 쓸 시간이 없더라고요. 나중에 연말정산하려고 보니까 1년 동안 900만 원을 안 썼습니다. 돈이 나가질 않고 쌓이기만 하던 시간이었죠. 그리고 제가 또래에 비해 경제적으로 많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저는 이렇게 힘들게 번 돈을 부동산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그 부동산이 많이 올랐습니다. 저는 20대 때부터, 20대 초반부터 부모님 덕에 부동산 투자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요. 고소득자가 아닌 경우에는 더욱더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힘들게 번 돈을 어떠한 부동산 자산에 투자하고 그리고 그 부동산 자산이 올랐을 때 경제적 자유의 첫걸음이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무리해서라도 투잡으로 빠르게 돈을 모아갔던 거예요. 미친 듯이 돈만 보고 달렸던 시간이 지나고 인테리어 싹 하고 지금 들어와서 이 집에 실거주하고 있습니다. 사실 통장에 돈이 쌓일 때는 하나도 안 행복했거든요. 근데 내 집에서 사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더 이상 전세금 안 돌려주는 집주인 때문에 잠 못 들고 그러지 않아도 되고요. 밤 11시까지 놀아도 지하철 타고 집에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강남에 있는 직장까지 출퇴근도 너무 편하죠. 현재는 다니던 회사를 관뒀고요. 하지만 여전히 N잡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온라인 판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 여유가 생겨서요. 예전에 4, 5시간밖에 못 잤었는데 요즘은 7시간 자고요. 돈 있고 시간 있어야지 갈 수 있는 하와이 여행, 유럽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나중에 인테리어 전후 영상, 홈투어 영상으로 저희 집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이 집은 서울에 있는 아파트지만 10억이 안 되고요. 물론 대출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대기업 직장인에 안주했었더라면 이 어린 나이인 20대에 여기에 실거주하기까지의 필요한 목돈은 절대 모으지 못했을 거예요. 제가 추가적으로 온라인 셀러 부업이라는 것을 도전해서 이뤄낸 결과이기 때문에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집이 있는 걸 아는 사람들은 저한테 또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최근에 집값 많이 떨어졌는데 괜찮아? 라고요. 근데요, 저는 제가 산 가격보다 근 3년간, 최근 3년간 집값이 내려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이 집을 사기까지 투자한 금액은요, 실현금 투입 비용, 그리고 대출 금액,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까지 제가 이 집에 들어오기까지 쓴 돈이요. 그 돈을 A 금액이라고 할게요. 최근 3년간 거래 기준 최저 거래가 1억 6천 더 높게 거래되었고요. 최고가가 3억 4천 더 높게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간의 거래는 2억 5천 더 높게 거래되었어요.
와, 어떻게 그렇게 첫 부동산 투자를 잘했어요? 궁금하시죠? 정말 고생 많이 했는데요. 제가 이 부동산 투자에 대한 썰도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서울의 비인기 지역, 소액 아파트에 대한 그런 투자에 관한 정보가 정말 부족하더라고요. 제가 이 부분도 잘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제 얘기를 들으시고 온라인 판매 사업 시작할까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레드오션 아닌가 하시면서 걱정하시고요. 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처럼 올바른 방향으로 노력해서 나아간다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도 덕분에 이렇게 많이 발전했으니까요. 제가 앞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